오늘 복음에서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왜 예수님은 수난 직전에 제자들하고 저녁 식사를 했을까? 이상하잖아요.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는데 어떻게 먹고 마시는 만찬을 했을까? 여러분들 식사를 한다는 거, 지금도 우리들 사회에서도 그렇겠지만 이천 년 전 중동 사회에서는 식사를 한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친밀한 형태의 사교였어요. 말하자면 우정을 다, 다지는 계기가 바로 식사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은 자기보다 계급이 낮은 신분, 속된 말로 아래 것들하고는 식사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당시 세리와 창녀와 죄인들과 먹고 마셨다고 복음은 전해요. 형편없어 보이는 사람들과 식사를 했다는 것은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이 미친 영향은 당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케오, 그는 예리고의 세리예요. 원로급 세리예요. 경제적으로 상당한 재산을 모았어요. 그런데 직업상 그는 항상 소외를 당했어요. 소외 정도가 아니라 매국노예요, 매국노. 그리고 저건 죽어서 지옥에 가야 할 죄인이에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내가 너희 집에 가서 오늘 식사를 하겠다고 했을 때에 자케오의 그 끓어오르는 감사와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케오가 제가 손해를 입힌 사람들의 재산의 몇 배를 갚아주겠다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초대했던 거예요. 이처럼 식사를 한다는 것은 당시 가난한 사람들과 죄인들에게 커다란 희망과 용기를 주었던 엄연한 사실이에요. 그들을 친구로, 인격체로 인정하고 동등한 사람으로 받아들임으로써 예수는 그 어려운 이들의 수치심과 비굴함, 죄의식을 말끔히 씻어주었던 거예요. 말하자면 그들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해방감을 안겨주었던 거예요. 식사를 통해 무조건 무보수로 그들의 죄에서 그들을 해방시킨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이런 자리를 매우 중요시했기 때문에 수난 전날 제자들에게 여관방을 빌려서 자기를 따르는 열두 제자와 함께 만찬을 계획했던 거예요. 그래서 복음에 보면 나를 기념하여 이 예를 행하라 그랬어요. 이 말씀은 바로 사람이 사람을 죄인 취급해서는 아니 되고 용서하는 가운데 처진 사람을 소외시키지 말아야 될 뿐만 아니라 약한 사람에게도 수치심을 주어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또 실수로 인해서 괴로운 사람에게 가서 죄의식을 심어주는 것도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이들의 자존심을 짓밟아서는 더더구나 안 된다는 것을 바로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거예요. 주님이 죽는 순간까지도 우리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는 이 주의 만찬을 통해서 잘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미사 때 아, 죄인을 받아들이는 이 미사가 바로 그거였구나를 이렇게 깨달으신다면은 정말 이 미사가 은총이요, 축복이요, 치유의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